머리가, 머리가 떠 보이고.
이날을 위해 <laughs> 자, 다시 할게요.
네.
강남단과 수험생 여러분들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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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
쓰다가 해주셔야 되거든요.
요즘 저보다 더 어려운 촬영하시네요.
원장님이 분명히 다시 하라고 하실 것 같은데.
맞아요.
한 번 해야 될 텐데.
맞아요.
큰일 났네. 맞아요.
사랑하는 우리 학생들, 그동안 한 곳만 바라보며 달려오느라 많이 힘들었지? 어, 이제 정말 결승선까지 얼마 안 남았어. 혹시라도 결승선 앞에서 또 넘어질까봐 두려움에 떨고 있다면 지난날 수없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섰던 너 자신을 한번 믿어봐.
너희는 참 잘하고 있어. 걱정도 많을 텐데 그동안 최고의 선생님은 아니었지만 믿고 따라와줘서 정말 고마워.
그 모든 힘든 시간을 버텨낸 너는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야.
그리고 늘 너를 응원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잊지 말았으면 해.
정말로 고생 많았어. 끝까지 달려가 보자 우리.
잘하고 있어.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이 시간이 지나가면 또 한 번의 성장으로 세상의 주인공이 될 거야. 잘하고 있어. 너무나도 잘하고 있어.